자, 여러분들 67에 4번 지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인물 두 명 나오겠죠. 프러시아의 왕이었던 윌헬름 1세가 있는데 매우 전통적인 사람이었어요. 남자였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똑똑하거나 아니면 통찰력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즉, in other words, 즉, that is, 그 나라의 그 총리가 있었는데 비스마르크랑 정반대였습니다. 그럼 왕과 비스마르크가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정반대네요. 왕은 많이 싫어했어요. 비스마르크가 하는 짓거리를 많이 싫어했고요. 비스마르크가 그 짓을 하는 방법을 또 싫어했다고 합니다. 1번은 비스마르크예요. 하지만 어느 정도 수준에서 왕은 인식했고 깨달았습니다. 왕과 자, 그의 왕의 이 국가와 왕국은 비스마르크가 필요했다는 걸 인식했어요. 뭐에도 불구하고요. 윌헬름이 아주 좀 부드럽게 불평을 했다고 합니다. 이 왕이 되기 좀 힘들어. 비스마르크 밑에서 내가 자꾸 왕인데 비스마르크한테 너무 영향을 받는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한 거죠. 네, 비스마르크는 똑똑이, 얘는 멍청이라서 짜증난다. 뒤에 the monarch, 또 왕입니다. 이 왕국의 왕이죠. 자, 이 왕은 마지막 발언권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힘을 가지고 있어요. 발언권 마지막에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외국이나 아니면 외무 업무나 나라의 국방 업무에 대해서 마지막 결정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정부에 대해서 결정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이 모든 일들이 다 왕한테만 갔기 때문에, 자, 이때 힘은 왕입니다. 자, 왕한테만 갔습니다. 그 반대는 아니에요. 반대, 정반대는 아닙니다. 왕한테 마지막으로 자, 이 얘기들이 들어와서 왕이 결정권을 딱 내리기 때문에 이게 다른 사람한테 가지 않았기 때문에 비스마르크라는 사람은 오직 윌헬름이란 왕의 이름으로만 자, 어떻게 할 수 있었다? 자, 발휘하다, exert, 발휘하다. 자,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어디에? 국내와 해외 업무와 관련했어요. 그러면 이 싫어했지만 얘가 졸라게 출중했지만 비스마르크도 왕의 이름 하에, 자, 하에 행동을 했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왔네요. 자, 뒤에 이 왕과 비스마르크의 관계는요, was marked, 눈에 띄었습니다. 표시되었고 나타내졌어요. 아주 끔찍하게, 아주 졸라게 서로 논쟁을 많이 벌였다고 합니다. 비스마르크는 어떻게 합니까? 아주 come down with, come down with 하면 병에 걸리다, 아니면 아프다가 되는 거예요. 심각한 두통을 겪었고 발작을 했대요. 토하거나, 토하는 발작과 두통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장을 했어요. 비스마르크가 거의 죽어가고 있는 중이라고 불평을 했답니다. 논쟁을 벌이고 난 다음에.
그리고 비스마르크는 자주 "아, 나 그만둘 거야, resign. 예, 그만둘 거야 라고 위협을 했다고 합니다. 예, 결국에 항상 왕 빌헬름이 자, 뒤로 물러서면서 논쟁을 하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럼 둘이 말싸움하면 비스마르크하고 왕하고 말싸움하면 "아, 저 씨, 아, 머리 아파. 아, 토할 것 같아. 그만둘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왕이 한 발짝 물러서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비스마르크는 절대 그만두는 걸 생각해서는 안 돼. 그리고 빌헬름은 비스마르크한테 편지 썼다고 합니다. 한 번에 싸움을 하고 난 뒤에 이때 scene이라는 건 make a scene이라고 해서 싸우다의 뜻이에요. 싸우다. 네, 한번 싸우고 나서 <laughs> 비스마르크가 편지 보냈습니다. 제 가장 큰 행복이에요. 너하고 사는 게. 그리고 내가 너랑 완전히 동의를 이뤄내는 게 내 최고의 행복입니다. 라고 보냈다고 합니다. 왕이 나쁘진 않네요. 사람 다룰 줄 알아요. 오케이? 자, 정답 몇 번이었어? 오. 에이씨. 이제 봤지? 너무 쉬워서.